더 좋은 야구 컨텐츠를 보고 싶으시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Yasinyadeok 빡코입니다. 오늘은 제가 노원구 유소년 야구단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주장 이렇게 와봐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안녕하십니까, 노원구 유소년 야구단 주장 김태원입니다.
노원구 유소년 야구단을 간단하게 소개해 줄 수 있나요?
대회에 가서 사 강까지 올라갔고 백호에서 꿈나무는 한 단계 올라갔긴 했는데 그렇게 잘하지 못해갖고 백호로 좀 떨어졌어요.
<laughs> 아, 그렇게 잘하지 못해 떨어졌어요? 어서 말도 잘하네. 그 오늘 스피드킹을 해볼 텐데 주장은 그 누가 일 등 할 것 같아요?
하랑이가 일 등 할 것 같아요.
어, 화랑이. 그 화랑이 이쪽으로 와봐요. 너 몇 킬로 나올 것 같아요, 본인이?
구십 킬로그램?
구십 킬로그램? 백 킬로그램는 안 나와?
던져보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알겠어요. 다들 준비됐나요?
네.
Yasinyadeok. 자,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그 노원구 유소년 야구단 스피드킹 대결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서울 한천, 한천초등학교에 다니는 송영준입니다.
자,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화이팅!
오십구 킬로그램.
제구만, 제구만.
오십팔.
저는 구 번입니다. 나이는 오 학년이고 야구 경력은 일 년 조금 넘었습니다.
칠십구. <laughs> 팔십. <laughs> 오케이.
곽재훈이고요. 야구 경력은 일 년 삼 개월 정도 됐어요.
팔십삼. 아니, 사 학년들 왜 이렇게 잘 던져요? <laughs> 팔십사.
저는 박성현이고 나이는 육 학년입니다. 야구 경력은 일, 일 년 됐습니다.
칠십구. 팔십이.
저는 노원구 유소년 야구단의 유승준입니다. 사 학년입니다.
칠십오.
오케이,
칠십오. 여자 선수.
아, 우리 팀의 유일한
친구 이름 뭐예요?
노원구 다니고 있는 강은정입니다. 저의 나이는 이제 육 학년이고 저의 포지션은 서드입니다.
육십오. 칠십.
저는 노원구 유소년 야구단의 우익수를 맡고 있는 최석빈 선수입니다.
칠십구. 팔십.
이름은 김하랑이고 나이는 육 학년이고 야구 경력은 일 년 반 정도 됐습니다.
야망주.
아, 유선 에이스 나왔다, 나왔다.
어, 에이스예요? 몇, 몇, 몇 킬로 던질 것 같아요?
백오십.
네. 자, 가볼게요. 다시 몸 풀고 한번, 한번 편하게.
어, 나이스.
구십이. 구십이 킬로그램. 와, 볼 좋네. 에이스 잡네.
자, 백 킬로그램 가자.
구십사.
구십오 확실.
구십. 에이스니까 제가 타자 시점에서도 한번 공 위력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공의 힘이 확실히 있죠. 공의 힘이. 오! 구십육 킬로미터예요.
Yasinyadeok.
이름은 구본승이고 나이는 열네 살이고 야구 경력은 일 년 정도 됐습니다.
어, 더 나올 것 같은데? 구십 넘을 것 같아요? 네! 응원 한번 빨리 해주세요. 구십이.
여지훈이라 합니다. 저는 올해 열네 살이 되고 야구 경력은 삼 개월 정도 됩니다.
칠십팔. 칠십팔.
저는 사 학년 전현민이고 야구 경력은 이 년 거의 다 돼갑니다.
칠십이. 칠십삼.
저는 노원구 유소년 야구단의 구본혁입니다. 저는 이제 사 학년 올라가고 야구 경력은 육 개월 정도 됐습니다.
칠십 킬로미터. 칠십삼 킬로미터.
안녕하세요. 저는 노원구 유소년 야구단의 김현우라고 합니다. 삼 학년이고 야구 경력은 이제 이 년 다 돼갑니다.
육십육. 육십팔.
안녕하십니까. 황도윤입니다. 경력은 육 개월 정도 됐고요.
오케이, 육십삼.
포지션은 외야수를 맡고 있습니다.
오십구.
산천 초등학교에 다니는 열두 살인 김지후입니다.
육십팔. 아, 근데 폼이 이뻐. 폼 이쁘네.
세게 던져봐요.
와, 칠십일 킬로미터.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만족해요? 네. 만족해요. 다음에 운동 더 열심히 해가지고 백 킬로미터 깨야 돼 다들. 네. 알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잠깐만 잠깐만요. 더 좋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여기 있는 구독 버튼을 잊지 마세요.
뭐가 달라요?
<laughs>